저희가 지금 꿈다락 토요문화학교를 3년차 하고 있는데요. 이번 연도는 이미지 예술과 음악 예술을 하고 있습니다. 시각, 연극, 무용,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우고 창의력을 향상시키는 학습으로 수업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같이 살아가는 것에 대한 즐거움, 그러니까 같이 지내는 것에 대한 놀이에 대한 즐거움, 그리고 함께 상상하는 것에 대한 즐거움, 조금 몰랐던 것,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것 말고 다른 친구 것을 알아가면서 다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구나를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학교에서 해보지 못했던 수업을 이 공간에서 다양하게 진행을 하니까 아이들이 되게 신기해하고 재밌어하고 경험해보지 못해서 이렇게 집중을 해서 잘 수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서먹해하던 친구들도 서로 관찰하고 또 손 크기, 머리카락 길이, 뭐 키, 나이, 생일 이런 것들을 서로 알아가면서 금세 친해지고 웃는 모습을 봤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이 마음이 많이 열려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역시 애들의 상상력은 우리가 그냥 눈을 가렸을 뿐인데 그 속에서도 애들이 상상해서 더 알아서 잘 노는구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아이들이 창의력이 풍부하다는 거를 계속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구나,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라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아직 참가하지 못하신 어린이들은요, 학생들은 모두 다 선생님과 함께 모여서 다양한 프로그램, 그다음에 문화적인 예술 활동을 같이 향유했으면 좋겠고요.
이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이 즐겁고 또 활기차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토요꿈다락으로 오세요.